말씀의 흐름 따라 제자 세우십시다. 초대교회 당시는 정치, 군사, 경제 등 모두 다 로마의 지배 아래서 어, 있습니다. 바로 로마 시대 바로 앞전의 시대가 큰 영향을 끼친 나라가 어느 나라냐면 바로 마게도냐입니다. 다른 말로 그리스 그리고 헬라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헬라의 아주 고급진 문화들이 곳곳에 퍼지면서 그리고 그 문화가 막 이어져 갑니다. 그때 여러분 잘 아는 헬레니즘이란 말은 여기서 나옵니다. 어느 정도 대단하냐? 로마 시대가 되었는데 로마 시대의 언어를 쓰지 않고 전 세계가 무슨 언어를 쓰냐면 헬라어를 써요. 헬라어. 이 로마 사람들은 라틴어를 쓰는데 그냥 로마 신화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죠. 그죠? 그래서 세계 복음화 위해서 로마를 정복해야 하는 것은 분명한데, 근데 로마의 정신적 가장 핵심의 코어 내용은요, 바로 이 마게도냐입니다. 그럼 이 마게도냐를 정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응답을 누가 받았냐? 바울 팀이 이 차 순회 전도 여행하면서 응답받은 것이 이겁니다. 근데 이걸 바울이 의도적으로 아, 마게도냐다 꼭 집어서 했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여셨던 것이었어요. 증거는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이제 육 절을 보면 사실 바울은 어디로 가냐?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로 다녀가 이렇게 돼 있죠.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환상을 보고 난 이후에 아, 하나님께서 왜 문을 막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어디로 가게 하시는가 이걸 깨닫고 마게도냐로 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왜 바울에게 이 마게도냐의 큰 문을 준비하셨을까요? 여기를 발판으로 삼아서 로마로 가게 되는 거예요. 여기를 발판으로 삼아서. 여기서 나온 제자들이 로마 복음화의 제자들이 됩니다. 만약에 마게도냐 안 갔다, 이 제자들 없지요. 여기서 나온 제자들이 가이오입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입니다. 예, 보호자 뵈뵈입니다. 먼저 열심 내고 출발한 바나바에게는 왜 그 응답을 안 주셨습니까? 바울과 그 팀에 무엇이 갖춰져 있었냐는 거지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 마게도냐 복음화로 가는 바울처럼 우리 인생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으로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실 큰 응답을 받아가려면 무엇이 되어져야 될까요? 그게 바로 원래 말씀대로 새 틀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응답받아 하나님이 주실 그릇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다 됐다 안 됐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안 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하신 응답 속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 내도요, 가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면 그게 응답으로 이어가지 않잖아요. 바울템에게 하나님이 여셨던 이 응답의 문이 왜 열렸느냐? 왜 주셨느냐? 사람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을 따라가야 됩니다. 마가가 같이 동석하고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반대를 했습니다.
우리 알다시피 마가는 일 차 순회전도 출발해가 떠나자마자 구브로 그 다음에서 떨어져 나가버렸어요. 또 아직도 준비 안 된 상태. 그런데 바나바는 외삼촌 아닙니까? 마가를 절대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서로 갈라섰다. 피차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 버렸다. 그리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먼저 출발해 가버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바나바는 실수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흐름이 아니라 내 생각, 우리의 감정, 내 열심, 이거 중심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 다음부터 하나님의 역사의 정말 흐름 속에 더 이상 그 이름은 안 나옵니다. 물론 가서 전도도 했겠고 영접도 하겠고 했지만은 지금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진짜 역사하시는 중요한 역사의 흐름, 마게도냐 살리고 로마를 복음하고 세계 복음하는 하나님의 굵직한 역사의 그 메인스트림에는 이게 안 나온단 말이에요. 안 나와. 진짜 하나님의 계획은 마게도냐를 살리고 더 나아가서 로마를 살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문을 여셨습니다. 바울은 내 중심이 아닙니다. 내 중심이 아니고 우리 육신적 동기가 아니고요. 또 세상적 방법이 아닙니다. 며칠 있으면 얼마 있으면 바누아투의 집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시작은 어디서부터 축되냐? 어, 호주에 가는 선교사, 그 선교사 부부가 참 동기가 없어요. 그리고 이 기교가 없어. 근데 부인은요, 의사입니다. 선교사로 가겠다는 그 남편 믿고 자기 의사 딱 그냥 딱 포기 내려놓고 가버립니다. 정말 모든 거 내려놓고 하나님 인도. 거기 가서 뭐 사역하는데 한 명 렘넌트를 만났어. 근데 이 렘넌트가 바누아투에서 왔는 애 친구야. 얘가 이 복음을 듣고는 우리 아버지, 우리 교회, 그 교회에도 이 복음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것이 연구되어서 바누아투의 그 말리시타프 교회 그쪽으로 가게 되는 거야. 근데 그, 그 교회 안에 이 정계와 이것으로 연결되는 중요한 문들이 그 속에 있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그때 그걸 잘했느냐, 잘했는, 잘해서 그러느냐, 이게 또 역사의 흐름이 있어요. 육이오 이후 바로 직후에 우리나라 정말 못 살 때 호주에서 많은 외국의 선교사들이 오는데 호주에 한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맥킨제 선교사님이고, 이분은 바누아투에 선교하러 들어갔다가 부인이 사모님 돌아가셨나 그렇고 여러 가지 힘들죠. 그래서 거기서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한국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한국으로. 그런데 그때 그곳, 그곳에서 사역했던 그 바누아투의 그 성도들이 여기에 후원을 합니다. 활 만드는 거 그거 팔아가지고, 칙 했는 거 그런 거 팔아가지고 그분이 오게 된 것이 부산이었습니다. 그 세워진 것이 그 일신교회인가 교회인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나중에 어린 학생 한 명이 등록하는데 그게 유광수 목사님. 유 목사님은 계속 이 바누아투 통해서 열네 개 나라 오스트리아, 그 오스트레일리아 그쪽의 지역에 열네 개 나라 문 열린다는 거예요. 응답받을 바누아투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은 한국의 서울대학교 빗물연구소하고 그리고 뭐 국회 부의장하고 연결되고 바누아투하고 연결되면서 결국은 이것과 연결돼서 열네 개 나라로 확 연결돼 버린 거예요. 결국 그 말대로 이번에 집회는요, 열네 개 정상과 지도자들이 모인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성공되면 이, 이 나라를 중심으로 아프리카로 연결된다. 참 사실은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면 쉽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내 주장과 내 생각을 가지고 그것이 중심이 되어서 주장하거나 펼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받아야 됩니다. 그 비밀은 바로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야 돼요. 제자와 렘넌트를 찾고 세웠다는 사실을 봐야 돼요. 자, 바울은 바나바와 헤어졌습니다. 고민이 생겼습니다. 바나바가 동역자로서 일 차 같이 돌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자가 있었어요. 십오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동역자가 없네요. 그때 생각나는 사람이 이 실라인 겁니다. 사십 절에 보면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납니다. 중요한 이 실라, 예, 그런 중요한 제자를 찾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동역 팀을 이뤄서 가는데 현장에 들어가서 중요한 제자를 또 만납니다. 그게 바로 일 절 이 절이죠. 그게 바로 더베와 루스드라는 곳으로 갔는데 거기 일 절 이 절에 만난 사람이 디모데입니다. 자, 이런 한 팀, 렘넌트를 찾고 제자를 찾고 제자로 세워진 이 팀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이 그때 마게도냐를 향하여 문을 여시는 겁니다. 마게도냐 큰 문입니다. 근데 이 응답을 받을 제자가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중직자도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산업인들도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제자. 세 번째, 교회를 세워가는 사역입니다. 이 든든한 제자들이 현장을 순회하기 시작합니다. 사 절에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했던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더해가니라, 늘어가니라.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편지를 가지고 전달했던 그 내용을 가지고 세웁니다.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그 다음 마게도냐 복음화의 응답의 문이 열리게 된 것은 바로 교회가 든든하게 굳건하게 세워져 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이렇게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세계 복음화를 해나가고 계시는 겁니다. 오직의 복음을 가지고 든든히 세워진 교회가 곳곳에 세워지고 든든히 세워질 때 하나님은 한 시대를 살리는 중요한 응답의 문을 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마게도냐 문을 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 응답을 받을 중요한 일꾼들, 그 응답 속에 인도받는 그 흐름을 따라가는 자들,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무너지고 교회당이 부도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도 역사하신 하나님은 누구를 찾고 계십니까? 말씀의 흐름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장에서 제자 응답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 팀이 구성되고 그런 일꾼들이 준비될 때 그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든든히 세울 때 하나님은 그것이 바탕이 되어 마게도냐의 문을 여시듯 하나님은 중요한 응답으로 역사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응답을 받을 우리 언약교회 되어지고 이 응답 받을 우리 모든 중직자와 제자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